안녕하세요, 포리포리쿠입니다. 오늘은 토마토랑 컬리플라워, 브로콜리도 상관없고요. 약간 식감이 있는 그런 야채를 이용해서 간단한 오히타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히타시는 액체에 이렇게 절인 듯한 그런 느낌의 요리거든요. 우리나라 나물 정도의 그런 위치에 있는 요리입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한쪽에서는 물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컬리플라워는 큼직하게, 이 부분도 잘게 썰면 먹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나 컬리플라워 같은 거는 여기부터 칼을 넣으면 다 이렇게 흩어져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막 이렇게 떨어지죠, 이런 것들이. 그 때문에 뒤에서부터 배추를 찢듯이 뒤에 넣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찢어줄게요. 토마토는 꼭지를 따서 살짝 십자를 해줘요. 네, 손질하는 동안 물이 끓고 있었거든요. 여기에 소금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토마토는 금방 먹힐 수 있으니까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을 준비해줄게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껍질이 일어나요. 그때 건져냅니다. 컬리플라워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정도 기다리는 동안 토마토 껍질을 까겠습니다. 쉽게 까지니까요. 일 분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딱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짧게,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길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져내겠습니다. 네, 냄비를 하나 준비하시고요. 오늘 절임액은 팔 대 일 대 일입니다. 컬리플라워랑 토마토 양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 이백 그램, 이백 씨씨 정도를 준비를 할 텐데요. 간편하게 혼다시를 이용해서 일본풍 그런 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그램씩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램하고 씨씨하고 같거든요. 요즘에는 이렇게 시로다시나 쯔유 같은 것도 잘 나오기 때문에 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에 혼다시를 두 꼬집 정도 넣도록 할게요. 미림을 이십오, 국간장, 진간장으로 하면 색깔이 너무 진하게 돼서 국간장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십오. 이걸 끓이셔도 되고요. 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완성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끓여볼게요. 진짜 얼마 안 돼요. 육수는 끓으면 바로 불을 끄고 식혀주겠습니다. 네, 끓어올랐죠? 바로 불을 꺼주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요, 가정에 흔히 있는 이런 봉지 준비하시고요. 토마토를 잘라 이 부분, 컬리플라워도 좀 넣을 텐데요. 조금 물기 살짝만 제거를 해줄게요. 토마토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마토 더 넣으셔도 되고요. 집에 있는 걸로 그냥 해봤습니다. 저 스프가 식는 동안 소금을 한 꼬집 정도 파라파라파라 이렇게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국물도 어느 정도 식었거든요. 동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요. 최대한 공기를 빼서 액체가 적셔질 수 있도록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꽉 짜내주세요. 펼쳐서 스프가 다 들어갈 수 있게 이 상태로 냉장고에 넣어서 최소한 한 시간 정도, 그래야지 이 맛이 좀 배거든요. 자, 그럼 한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절인 것 같아요. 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볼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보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일에서 사 일 드실 수 있거든요. 자, 한번 그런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에 먹어볼게요.
음. 맛이요. 네, 자극적이지도 않고요. 가츠오의 그런 풍미도 좀 나고 제대로 된 그런 가츠오 다시를 뽑아도 되는데 집에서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혼다시를 오늘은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여름에 특히 토마토나 여름 야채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